제가 에이엘엘 팀을 다 짜놨어요. 에이엘엘 팀을 다 짜놨었는데 모종의 이슈로 팀이 폭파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밖에 안 남은 거예요. 눈 떠보니까. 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제 에이엘엘 그게 뜬 거예요. 공지가 뜬 거예요. 내일 스크림 할 거거든요. top은 이제 샌드박스 삼 군 공육 년생 열여덟 살 top. 이분은 이제 피에스지, 옛날에 피에스지 일 군이었던 정글러. 음바, <laughs> 이강인 아니고요. 음바페 아니고요. 그리고 미드도 샌드박스 삼 군 영사 년생. 그리고 원딜은 미정인데 후보가 좀 많아요. 그리고 나. 이렇게입니다. 저희 이제 에이엘엘 팀. 저 에이엘엘 저번 시즌 나갔는데 저희 원딜이 본선에서 갑자기 프로 하러 가가지고 프로 제조기라고 제가.
정글러 이상호도 생각해주세요. 예비선수로요.
예?
그래, 새끼야.
제가 원래 다른 애들이랑 한다 했잖아요. 걔네가 이제 나가게 되면서 아, 나 누구랑 나가지 이러니까 이제 다 구해주고 나간 거야. 그래서 나도 다 몰라. 누군지 진짜 다 모르는데, 아, 근데 심지어 이제 top mid는 확정으로 하니까 단톡을 내가 만들자 했어, 셋이서. 아, 말 편하게 해라. 나는 구십구 년생 스물다섯 살이니까 말 편하게 해라. 이러니까 갑자기 아, 그거 들으니까 더 말을 편하게 못 하겠는데요. 저는 공육 년생 열여덟 살입니다. 내 나이를 들으니까 말을 더 편하게 못하겠대. 나 벌써 그 정도인가? 구십구 년생이 벌써 그런 취급을 받는 나이가 됐다고요. 그리고 애들이 이제 누나 이렇게 말 안 하고 누님 이런다? 그 누님이란 호칭만 새로 붙여지고 존댓말은 계속 하더라고. 이모님이라 할 순 없다고요? 야, 너 나가.
안녕하세요.
어, 주찬이. 주찬아, 너 누구니?
저 미드, 미드 정주찬이요.
아, 미드구나, 주찬이. 종민아, 안녕. 종민아, 너 누구니?
네, top이죠.
와, top. 아니, 얘들아, 우리 이길 수 있을까? 너네 근데 그마 아니야?
<clears throat>
미드가 캐리하는 걸로. <laughs>
우리 미드도 그마 아니야?
상대가 누구죠? 아, 잠시 내려왔어, 잠시.
괜찮아. 난 마스터 이십일 점이야. 그러면은 혹시 top rating 얘기해줄 수 있어? Top rating? 사람들이 궁금해가지고.
챌린저 이번 시즌 칠백삼십 점까지.
오.
전 첼 육백팔십 정도?
어, 다들 챌린저는 그래도 찍었네.
되게 약간 잘했던 선수분들이 나오시는 대회인가?
그치, 일단은 top에는 너구리가 나오고, 칸이 나오고, 서포터에는 뭐, 멸망전 우승했던 뭐 민준, 원주민이도 나오고, 바이블, 이번에 이제 은퇴하신 바이블 씨도 나오고, 뭐 미드는 뭐 크라운도 나오고, 김민교도 나오고.
그래요? 아, 철이 나오시구나.
교이루.
그냥 에?
안녕하세요, 음바페님. 아니, 사람, 피에스지 일 군이라는 사람들이 음바페냐고 메시냐고 해가지고. 메시 할래요, 음바페 할래요?
메시 할게요.
오케이, 메시. 원딜아, 말, 말 편하게 해.
Yep.
너 닉네임이 싱카비, 너 중국인이야?
<laughs> 비슷하긴, 비슷하긴 해요, 중국인.
이번에도
아.
그 top은 초반에 당겨질 듯.
바텀 초반에 푸시 밀리지? 네, 초반에 푸시 살짝 밀려요.
오케이.
아리와 삼턴이긴 하고.
나 죽으면 당했다.
살짝 봐줘.
아이고, 죽었네.
지풀 있긴 해.
까비.
까비 까비.
이러면 용은 못 갔다 얘네. 아리 집탄 잡아야 돼서.
용 친구 말 안 되는데?
얘네 용 친다. 보자 보자.
가볼게 가볼게.
아.
덮어 덮어줘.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아리 공 없어, 아리 공 없어.
이즈
이제 비전 빠졌고.
아 와우.
노비전, 이즈 노비전.
못 터뜨렸나? 애매한 듯?
뭐 좀 멀어서 안 돼. 빠져봐 빠져봐.
이거 빼볼래?
아 그냥 빠지자.
아 소리 되는 줄 알았어.
가비.
까비 까비.
연지 일 분?
나 스텔
쳤다?
치고 있다.
쌈바 쌈바 천천히.
아.
앞라인부터 쳐봐. 나 묶였다.
좀 잘 빠긴 했는데.
아 천천히 해야 돼.
아 누나 빼면서 한 더 빼봐.
나 스킬 없어.
이러면 그냥 빠져야 돼.
안 될 것 같다.
아 나 살 수 있나?
이러면 나까지 이러면 그냥 난 좀, 난 좀 빠질게.
텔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나 가는 중, 천천히 가는 중.
아, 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볼래?
나,
이즈도 있어, 뒤에.
갈려?
나 천천히 가자.
됐어
뒤에 이즈 있어.
갈려 놓고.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있어.
갈리오 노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나 텔 썼어?
나 공 십오 초.
천천히.
내 위치 봐줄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일단 위험하긴 해.
갈려 봐봐.
나 공 십 초?
어 갈려볼게 갈려.
얘 노플이야.
응.
갈려 노플이야?
나이스. 피오라 노고.
빼줘야 될 듯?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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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피오라 먹어도.
앞에 치면서 볼게.
응.
아, 나도 심어서 볼게.
나 피오라 보는 피오라.
나 이제 보는 중.
아.
이제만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잡았어. 아, 계속 내 쪽으로 하자. 내가 힘 제일 세니까. 내가 계속 바이랑 계속 날아갈 생각 해볼게.
아 나 죽었다 이거. 피오라.
아, 나, 나, 우리 뛰고 있어, 우리 뛰고 있어. 이거 그냥 아트가 일 차 하고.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 일단 근데 웬만하면 죄송할게.
한번 쳐 잡아.
아, 더블
이거.
어
빠졌다, 더블 빠졌어, 더블
맞기
용수 빠졌다 용수 빠졌다.
빠졌어.
힘들만 하다.
아. 봐도 돼?
봐봐, 봐도 돼?
응, 봐도 돼.
봐도 돼?
나이스.
내가 먹었고.
나이스.
야, 나 이천 준다.
안 막아도 되긴 해 종민아. 어차피 이 차 주는 거라.
나이스.
그냥 잡았고.
어, 잘했는데.
어, 좋은데?
잘했다.
와, 잘했다, 이거.
어, 진짜 잘했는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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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알려주세요.
내가 한번 공간 볼게.
여기 밀어.
공간 볼게.
아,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뽕 해줘. 아, 본다, 본다. 봐줘.
아.
나 텔 되고.
본대 본대. 길게 싸우면 나는 못 가.
아.
잡았어, 잡았어.
나 해봐줄게. 아, 천천히
아,
천천히 해봐.
보면 될 것
아,
나 스킬
같은데.
아리 볼게,
없어.
나 구도,
나 집 가야 돼.
나 아리 볼게, 나 아리
나쁘지 않아.
피오라 타
볼게.
아리 노플,
때릴게.
빼, 빼면서 해줄래?
아리 노플.
나 집 가야 돼.
나 스킬
응?
나.
없어.
아, 집 가야 된대.
얘네 용쪽에 자리 잡았고. 이거 마오궁도 안 돌지 않나?
안 돌아, 안 돌아. 마우, 아리 공 안 돌아. 이거 해야 돼.
이쪽으로 가.
렐은 그냥 앞라인 덮어주면 좋긴 해.
응?
이즈, 이즈, 이즈 poking 못하게.
야, 지금 피오라 말거든? 지금 하면 좋을 것 같아. 지금 볼 생각해줘.
아.
야, 볼 생각해줘. 나 키퍼 막는다. 홍해줘.
아.
카드 날라줘.
아.
우리 이집 좀 봐줘야 돼. 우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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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녹였고.
아.
나이스.
각 좋다, 각 좋다. 해봐, 해봐.
이거 앞에
각
갈려, 갈려, 갈려,
봐줘, 앞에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갈려.
봐줘, 앞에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어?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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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봐봐, 아리, 아리, 아리 봐봐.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진짜.
각 좋아, 각 좋아 해봐. 끝까지 해봐. 각 좋아, 각 좋아.
음.
각 좋아, 각 좋아.
나이스.
아,
끝까지.
피어라 피어 피어 피어
피오라 나한테
끌어온다, 피오라.
피오라
풀
피어 피어 피어라.
끝까지.
생각한다.
음, 피오라 봐줄게, 피오라 봐줄게.
피오라 노플.
아, 미안.
용어 도자, 용어 도자.
피오라 너.
그만하고 용어 도자.
용 먹자 용 먹자.
뭐라.
공 하나 남았고.
먹었고.
아, 마오 노플, 마오 노플.
먹어봐.
어 나볼게. 나 킬 좀.
아, 먹어.
예.
넘어오면 봐줘, 이거. 넘어오면 봐줘.
네.
얘 노플이거든. 야, 봐줘, 봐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천천히 봐.
나이스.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너무 잘 건데 이러면.
라인 크다.
남바다 갈게.
조식의 세계.
아리.
선 넘는데, 이거. 살짝 봐줄래? 선 넘었다. 얘 선
나,
살짝 봐줘 살짝 봐줘.
넘었다. 선 넘었어.
나, 나, 나 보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선 넘었다.
나 가고 있어.
선 넘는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선 넘는다.
아리 넘어온다.
마오궁 마오궁 앞에 막아줘 누나. 앞에 막아줘.
마음은 맞아줄게.
이제로 넘길게. 이제로 넘길게. 이제로 봐줘. 이제로 봐줘. 이제, 이제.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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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나 가고 있긴 해. 나 좀 멀어.
응.
초중에 잘 빠긴 했는데.
이즈 봐봐, 이즈 봐봐.
가게 파, 가게 파, 가게 파.
이즈 노플이야, 이즈 노플.
갈려. 갈려 잡아.
아, 나 이즈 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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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앞에 가볼게.
어?
아리 노플.
나 아래 물리긴 했어. 아, 아래 못 봤다. 미안.
이거 천천히 봐줄래?
이거 아지르 지켜야 돼, 우리 아지르.
이제 피 없어. 이제 피 없어. 이제 피 없어. 아, 앞으로 들어보자.
지키면서 할게.
이제 피 없어.
앞으로 들어.
앞으로 들어.
이리
이 삼 초, 이 삼 초.
쭉 가줘 쭉 가줘.
넘어갈게, 이거.
아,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아, 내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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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가게.
아지르 봐줘야 돼, 우리 지금.
여기서 큐 박아볼게.
야.
홍해줘. 큐 박아볼게. 홍해줘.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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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지르 봐봐. 아지르 쪽 계속.
나이스.
좋고.
앞으로 앞으로.
내 위치 봐줘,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내 위치
앞라인부터, 앞라인,
응?
봐.
앞라인부터 천천히.
천천히.
응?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아리 노플.
너무 빨리지 마.
볼게, 다시 볼게.
너무 빨리지 마.
어. 어,
나이스,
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잡아.
여기?
이거 내가 다시 잘 걸어볼게.
아래 왔고.
아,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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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아니, 왔다.
아리 풀은 없어.
버스야, 버스.
이거 우리 주, 주축행 살짝 봐줘야 돼.
내가 이거 잡을 생각 해야 되나? 어.
야, 갈리오 노플, 갈리오. 나
갈리오 노플, 갈리오
달려 노플.
가, 뛰는 중이야. 나 뛰는 중이야.
노플, 갈리오 노플.
나 뛰는 중이야.
달려까지.
아, 종민아, 나 봐.
버스,
맞아 볼게.
에이.
일단 도와줘.
버스, 버스, 버스.
어, 죽는다, 바이.
아.
오, 나이스.
오.
오.
어, 예.
와, 씨.
bottom mid
피오라.
네,
해보자, bottom mid.
피오라.
피오라 계속 하면 내가, 아,
우리 집 한번 가야 되긴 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지금 한 명 가야겠다. 지금 한
내가 할게, 내가
형이, 형이만 가자, 형이만 가자.
명 가야겠다. 지금 한 명 가야겠다.
할게, 내가 할게.
피오라
피오라
우리 내가 안 보긴 해.
bottom이다.
bottom 한다. bottom 내가 막을게.
나 혼자 사이드 테니까 이거 미드 계속 대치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바이 있는 척 해줘야 돼, 계속.
야, 얘 이길 듯.
잡았고. bottom에 텔 박아줘.
어, 바텀, 바텀 이어, 어, 바텀 이어, 바텀 이어봐.
bottom에 텔 박아줘. bottom에 텔 박아줘.
bottom만, bottom만 봐줘. bottom만 봐줘. 나 포탑 친다, 봐줘.
나 이제, 이제 미드에 공 썼어.
이제 보생하자. 이제 보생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본대, 이제 본대, 이제
아, 나 지금 나
이제,
본대, 이제 본대.
천천히, 천천히.
이제 먹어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지금 본다. 지금 본다. 지금, 지금, 지금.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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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이제, 어.
내 몸 좀, 몸 좀 해볼래? 내 몸 좀 해볼래? 해볼래? 해봐, 해봐.
이제 볼게.
각 좋아, 각 좋아.
이제 봐봐, 이제 봐봐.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잡았다.
아리, 아리.
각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각
어.
아리,
아, 아, 아,
좋아.
아리.
아리, 아리, 아리 봐봐, 아리 봐봐,
내가 타워야, 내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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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봐봐, 아리 봐봐,
타워야.
아리 잡았다.
아리 봐봐. 아, 끝낼만해, 끝낼만해.
끝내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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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만해. 끝내자, 끝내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자.
나이스. 가자.
와.
좋아요, 형님들.
<laughs> 아니, 너네 진짜 잘한다.
나이스.
너네 피지컬 뭐냐?
네, 이거 마지막에 수야 누나가 갈리오 끊어줘, 끊어줘서 이게
야, 이를 안, 안, 아, 이를 안.
다행.
네, 다음에 찍을게요.
마지막에 내가 뭐 했, 뭘 했다고?
갈리오공 끊어가지고.
아, 뽀록이야.
<laughs>
<laughs> 브리그네.
아니, 근데 진짜 잘한다. 이게 너 토예보다 잘하네.
어.
아이.
<laughs>
<laughs>
미안, 내가, 내가 아는 고수가 많이 없어서.
메시는 다르긴 하네, 이게.
맥시, 메시는 확실히 다르긴 하네. 와, 잠깐만, 이거 안녕수의 real hidden pick 나와야겠는데, 이거?
뭐죠?
고민 중이야. 오피까지 보고 알려줄게.
<laughs>
아, 이거 안녕수의 히든 픽 나왔다.
와.
와.
아, 근데 이거
<laughs>
똥내나.
아니야, 아니야. 그건 치우고. 그러니까 레오나도 각 보긴 했는데.
<clears throat> 단단한 와드 출발합니다.
아, 빼야돼, 빼야돼.
이거 잡았고.
Nice, nice
오케이.
끝났다.
top, nice mid.
미 잡았어.
아, 나이스. 이거 미드 따, 이거 bottom 따위 발생하자, 이번 턴에.
이제 우린가?
아, 봐도 돼. <laughs>
이제 우린가?
빼줘, bottom.
오공 있다. 오공 궁은 없고, 천천히.
아,
빠지면서. 오공 궁 없어, 천천히. 나 위에, 아, 열로 빠져버려.
이제, 이제 비전 봐.
빠지면서 봐야 될 듯.
아이고, 내가 못했다.
까비, 까비, 괜찮아.
이제 비전 없어. 이제 비전 없어.
노점, 노궁이야.
잡았어.
나이스.
아, 저, 나 집 삼이고.
나이스.
응?
나이스.
밤게임 하자는데? 어차피 끝나긴 하긴 하.
너, 너 감정적인데? 걔가 끝났다, 이건.
미드는 상대가 칼날비 들면 반반이고.
내가 와도?
top 갈만해.
나 이거 살짝 볼게, 각.
여기. 네.
가는 중 나도.
어.
해볼래?
나 힐 썼어. 자야 스펠 있다. 자이도 있어.
나 이렇게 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나 형 오는 줄 알고 했는데. 근데 내가 말해줄 걸 미안하다. 근데 라인은 좋다.
랭 노플이다. 내 잡았고.
내내 빠져, 내내 빠져.
얘 노플, 얘 노플.
살려줄래?
어.
아, 죽을만하다.
아, 이거 죽긴 하겠다.
아지르도 온다?
응.
나 이게 해라.
후, Q 없어, 얘.
오케이, 보자.
나이스.
얘도 볼래?
아지르 노플이야.
플래시 있을만해?
나 켜줘. 나 켜줘.
아지르.
풀고 써서 풀고.
어.
나이스.
나이스.
라칸 슬슬 궁 있겠다.
집 안 찍었다.
아지르 여기.
아,
이거 내가 뒤 봐줄게, 뒤 봐줄게. 괜찮아, 물려도 돼.
나도 일자로 붙을게.
약간, 약간 물리는 느낌으로 볼게.
물리면 좋아. 아, 물리면 좋아, 물리면 좋아. 오케이?
봐줘야 돼.
봐봐.
리리나 살려줄래?
공힐 다 써야 돼. 어, 안 써도 되네.
아, 봐줘,
아,
나 궁 있어. 나
봐줘.
자야, 자야, 자야 출발.
궁도 있어. 나 궁도 있어.
자야 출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보면, 여기까지 볼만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볼만해.
자야 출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이쪽, 나 이쪽, 나, 나, 아, 나 이쪽 봐줄게.
아지르, 아래, 아래, 올 때 가자, 올 때 가자.
봐줄 수 있고, 봐줄 수 있고.
아, 나 뒤진 거든.
나 봐줄 수 있어. 나 봐줄 수 있어.
쉴드 있긴 한데.
살려줘.
자야 노플인데.
잘 보자, 잘 보자, 잘 보자.
자야 노플이야, 자야 노플이야.
너 터트려봐, 터트려봐.
노플도고.
솔- 솔방울 터트려봐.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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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노플도고 다 없어, 다 없었어, 다 없어, 다 없어, 다 없어.
응.
그죠?
누나 조심.
전령 이번 턴에 까야 되긴 하거든.
드론 볼게.
힘 차이 좀 많이 나고. 또 줄수 있다.
탑에다 깐다.
나 뭐, 나 봐줄 수 있어.
봐줄래?
나 가는 중. 천천히 해봐, 나 가는 중.
오케이.
여기 와두고. 나이스.
너 가봐, 너 가봐, 가봐, 가봐. 쉴드 있어,
아,
다 잡은 듯?
쉴드 있어.
얘네 이제 태 돈다.
나이스.
나이스.
아지를 못 오는 걸 그냥 먹으면 될 듯? 얘 태각 그거 없어.
아, 아래쪽 떨어질게.
아래쪽으로 뚫자. 아래 싸움 봐도 돼.
아.
이거 얘네 너무 가...
천천히 보자. 천천히, 천천히.
어.
그 길게 하면 레넥톤 탈탈 수 있다.
개기하면 레인터 탈단데.
아, 볼생.
그냥 라인 하잖아.
맞다.
얘 노프도고 이거, 노프도고 이거 볼생하자. 노프도고 이거.
오케이.
잡아.
직선에 렐이 있을 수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렐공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봐, 와봐. 와봐, 와봐. 해봐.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아.
근데 자유를
자야, 자야 딜 못해. 자야 딜 못해.
아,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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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자야, 나 자야
자야 딜.
더블유 초, 더블유 초, 더블유
쪽 볼게.
그렇지 맞게.
초.
아, 오공주 봐줘.
아, 어. 아, 죽어.
앞에 치면서 봐야 될 듯, 천천히. 윤준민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아지르 안 보인다?
어?
아지르는 상태 안 좋아. 직관 뜻.
아,
계속 이상 이상하게 바뀔래.
아지르 믿고.
나이스.
나이스.
윤성우!
요,
아, 좋은데?
아.
요, 까비.
<laughs> 라인 먹어 맛있게.
개 맛있게 먹는 중. 와, 팔십사 원, 씨발, 개달다. 미안해.
<laughs>
<laughs> 아,
<laughs>
그래, 나.
미안해.
이거 바퀴만, 바퀴만.
나 외롭고. 나 이거 올림 쳐줄게.
살짝 공각도 볼게.
그렇고. 오. 아, 뒤에 레넥, 뒤에 레넥.
아, 뒤에 레네기래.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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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위에서, 나 아래에서 올린다.
난 좋긴 했다.
아, 빠지면서.
아지르 노플이야.
응.
빠지면서 봐보자.
나 공 십 초.
근데 그래도 볼만해, 볼만해.
아,
나 공 십 초.
괜찮니?
아트록스 있어, 볼만하다.
볼게, 볼게, 볼게.
벌레, 벌레, 벌레. 자자, 자자, 자자.
자야 노궁이야.
얘네 궁은 다 없어?
오케이.
앞에 끝부터 봐야 될 듯.
약간, 어.
아,
우리 레넥 치고 있다, 종민.
응. 어, 터졌네.
터졌다. 이러면 별로 안 좋고.
나이스.
아지르 노플.
봐줄래, 나? 한 번 더 어그로 끌 수 있긴 하거든.
아,
나이스.
이야.
쭉 빠져, 쭉 빠져.
레넥부터.
레넥톤 보, 레넥톤
나 피했대, 피했대,
레넥부터.
강신 없어.
피했대, 피했대.
아,
나이스.
봐줘.
이야, 이야,
오우, 나이스.
때려줄래?
이야,
아, 나 갈게. 계속 쭉.
더 때려줘, 때려줘.
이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야.
아, 봐줘, 봐줄 수 있다, 종민아.
봐줄게.
오케이.
해야 된다. 얘 궁은 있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나 가는 중,
오케이,
천천히 해봐.
가는 중.
여유 없긴 한데.
오케이, 알아서, 오케이, 알아서 해, 화이팅.
아.
응?
살짝 봐주고 있긴 해. 준비 일로와! 종민아 쉴드!
자야 높여, 자야 높여.
어, 나도 풀 썼어.
좋았고.
어우, 나이스. 나이스.
어?
아지르, 하고.
바론 쳐도 돼. 이거 힘 세서 우리.
어, 바로 때 무기.
아, 상관없어.
오, 아지르.
어령 쉴드 내놔.
아, 나 안 죽어, 안 죽어.
여기까지 빼면서 볼 수 있나?
아이고, 아, 씨발, 죽어.
<laughs> 아, 얘네 쳤다?
<laughs>
아, 우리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해.
아, 나, 나 기다려봐. 나, 나,
아지르, 아지르 공 없어. 아지르 공 없어.
여기, 여기서부터
아지르 공 없어.
나 무기 좀 돌리고.
여기 누나 일로 와줘.
천천히 해줄래, 천천히? 이거
좀 빠르긴 하다.
천천히 해.
나 궁 오 초, 궁 오 초.
시간 끌어주면 좋아.
어, 좋다 좋다 좋, 좋다 좋다.
나이스 피 많이 갈았고. 자.
나이스 좋은데?
자, 필이야.
이거 내가
나 거의 도착했어
싸움으로 봐, 싸움으로 보자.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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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볼게.
거의 도착했어.
내가 빨아볼게. 내가 빨아볼게.
아, 나 빠른 중.
세게 해줄래 세게 해줄래?
내가 빨아볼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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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님.
좋다 좋다.
아, 밀려공 너무 좋은데?
아프리카부터 아프리카부터.
나 봐줘 나 봐줘.
어.
나 빨았어 빨았어 빨았어.
라칸 노플, 라칸 노플.
응. 여기 볼게 여기.
앞으로 가자 앞으로. 나랑 나랑 오공은 앞으로.
어.
나이스.
다 죽여!
아, 죽여,
좋아 좋아.
야, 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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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줘, 킬 줘.
죽여.
내꺼 내꺼.
아니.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지지라는데 형.
아 지지야? 아.
어.
진짜.
삼대영 미쳤다.
지지요. <clears throat> 성우 확정하는 거지?
성우야, 누나 알리스타 괜찮, 괜찮았다 했잖아.
또.
어, 나 확정하면 개좋지.
일, 어? 개 좋지?
오.
오호.
그럼 내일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민?
아케. 애들이 너무 잘한다. 심지어 이 판도 개불리했잖아. 어, 약간 불리하지 않은 것처럼 막 하던데? 확실히 젊은 게 좋아. 피지컬이, 피지컬이 야무져.